안녕하세요. 역학 전문가 팔봉쌤입니다. 자, 우리가 부자들의 특징이 있고 부자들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예, 수만 명을 상담하면서 느낀 점인데요. 항상 그 부자들이 오시면 자태라든가 말씨라든가 눈빛이라든가 또 질문의 농도도 또 차이가 나고요. 그래서 부자들의 어떤 장점은 뭔가 오래전부터 생각을 해보니까 예, 그 장점들이 공통점이 있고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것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한 일곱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예, 철학관이라는 것은 매일 눈만 뜨면 사람을 상대하는 거죠. 그죠? 남의 얘기를 또 듣고 남의 얘기를 또 듣고 답을 해주고 그 운명을 가르치고 그게 또, 또 운명보다는 더 나아가서 또 어떤 그 사람의 질-, 질병이라든가 또 어떤 뭐 어떤 그 하소연도 들어주는 그런 일도 하게 되죠. 그래서 부자들도 다 나름대로 뭡니까? 천석군 천가지 걱정, 만석군 만가지 걱정, 나름대로 애로사항이 있고 나름대로 다 뭡니까? 모자람이 있고 불편함이 있더라는 거예요. 또 가슴속에 말 못하는 사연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이는 거는 돈만 보여서 그런데 예, 돈이 많다고 해서 다 행복한 건 또 아니죠. 그래서 그래도 부자면 좋겠죠. 예, 그래도 우리 로또 걸리면 로또 걸리고 난 뒤에 뭐 불행하더라도 로또 걸리고 싶잖아요. 그래서 예, 첫 번째, 항상 이 부자들은요, 나, 나를 아니고 남을 생각해요. 남의 걱정을 합니다. 그래서 저 사람이 어떤, 아, 오늘 집사람, 뭐, 그죠? 우리 아, 그죠? 옆집 친구, 뭐 지인, 그죠? 어, 멘토들, 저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해주면 좋을까? 저 사람 뭐가 필요할까? 항상 상대를 생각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가족, 직원, 친구, 그죠? 지인, 멘토들을 생각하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예, 항상 남을 칭찬하다는 겁니다. 칭찬하니까 어때요? 그 사람이 늘 기억하고 싶잖아요. 그 사람이 생각이 나고 그 사람을 찾게 되는 거죠. 칭찬하는 사람 치고 우리가 미운 사람이 있을까요? 그죠? 웃는 얼굴에 좀 침 면 뺀다고 그만큼 뭡니까? 그 사람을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칭찬이란 것은. 그래서 항상 남을 칭찬하십시오. 칭찬하다 보면은 그 사람을 나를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데 또한 이 사람을 칭찬하게 되고 또 내 상품을 칭찬하게 되고, 그죠? 내 식당의 음식을 칭찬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왔다 간 손님 한 사람에도 칭찬을 해 보십시오. 그것이 나중에 모이고 모여서 나, 많은 나의 상점으로 나에게 칭찬이 돌아오는 겁니다. 그런데 예, 그, 그렇지 못한 사람 반대로 어떻게 해요? 자기 얘기만 하는 거죠. 내 자랑만 하는 거예요. 내 자랑만. 예, 그래서 남의 칭찬을 볼 틈이 없고 시간이 없는 거죠. 이제는 남의 칭찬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시간이 시간이 흘려서 많은 이제 친구가 생기고 많은 식당에 사람들이 오고 많은 사람들이 나의 제품을 좋아할 겁니다. 그죠? 내 자식도 남의 자식을 좋아해야 내 자식을 귀여워하지 않나요? 그죠? 똑같은 이치입니다. 남의 자식을 이쁘고 귀하게 생각하면 내 자식도 귀하게 남이 봐주는 거죠.
자, 세 번째, 예. 이 부자들은 몸가짐과 자세가 항상 올바라요. 그죠? 예, 부자들 지금 그렇게 뭐 남나게, 예, 옷이 좋고 나쁨이 아니고 깨끗하게 입는다는 거죠. 깨끗하면서, 그죠? 그 사람 몸가짐이 깨끗하니까 사람들이 옆에서 자꾸 이렇게 가까이 붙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자꾸 몸가짐이 안 좋고 냄새가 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멀어지는 거죠. 그죠? 부자들은 자기 몸과 의복을 깨끗이 하고 늘 가꾼다는 겁니다. 물론 좋은 것만 입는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겠죠. 그러나 깨끗하게 항상 자기 몸가짐을 해야만이 사람이 모여든다는 거죠. 그렇죠? 부자들은 항상 깨끗하고 몸가짐이 상당히 바르고 자세가 올바르다는 겁니다. 그죠? 자, 네 번째, 이 부자들은요, 실패하고 넘어지더라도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죠? 자기 탓이라는 거죠. 자기 탓을 잘 생각하고 잘 반성을 하다 보니까 다시는 반, 뭡니까? 다시는 어떤 실패를 하지 않고, 그죠? 그 실패에 대한 또 성공의 어머니로 생각하는 거죠. 다시는 반복하지 않는 그 실패, 실패의 원인이 실수라 하더라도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 사람들은 어떨까요? 늘 변명하고 삽니다. 경기가 어때서, 코로나가 어때서, 더워서 어떻고, 추워서 어떻고, 대통령이 어때서, 계속 남의 원인을 찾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은 참 잘 살기 좀 힘들겠죠. 부자들은 나를 보면 나를 반성하죠. 그래서 아예 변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죠? 내 책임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야만이 다음에 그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원인을 자꾸 다른 데서 찾다 보니까, 다른 원인을 찾다 보니까 이 사람은 계속 실수를 반복하게 돼서 성공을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음식을 한번 개발했는데 맛이 없으면 나 다른 사람인데 먹여봐야 되는데 자기만 혼자 시험을 하고 자기 입에 맞으니 남의 입은 맞지 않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남의 역지사지죠. 남의 입장에서 생각하다 보면 예, 그 사람에서 답이 있을 수가 있다. 이죠. 그래서 실패하더라도 절대 자, 변명하고 그죠? 우, 자기를 더 두둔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 예, 성급하고 예, 매사를 쉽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아주 시작할 때는 주도 면밀하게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 시장 조사라든가, 그죠? 그때 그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어떤 사계절의 어떤 흐름 이런 것을 면밀하게 생각을 주도하다 보니까 예, 그분들은 실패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실패하는 사람치고 아주 급하고, 그죠? 짧게 생각하고 너무 쉽게 생각해서 실패가 그렇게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부자들은 아주 쉬운 거지만 주도 면밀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죠? 그 사람들은 아주 쉽게 보일 뿐이죠. 아주 두-, 주도 면밀한 계획을 짜고, 그죠? 철두철미한 예, 사업 계획서를 짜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남의 또 어떤 조언 또 많이 받고, 또 남의 영상이나 남의 잘됨을 굉장히 벤치마킹을 잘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성공을 하는 겁니다.
자, 여섯 번째, 개같이 벌어서 정성하게 쓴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분들은 돈을 벌 때는 부자들은 정말 개같이 벌고 무섭게 벌어요. 그러나 나중에 사회환원도 하고 정말 뭡니까 봉사도 하고 아주 부드럽고 맛있게 쓰죠. 그러나 그때는 아주 유하고 부드럽지만 돈을 벌 때는 눈빛은 아주 강하고 돈을, 돈을 벌 때는 돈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사업에 대한 열정이라든가 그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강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 돈을 벌 때는 벌기만 하지, 하지 그 다음 쓸 거는 생각, 우리가 쓰지를 생각을 안 하죠. 그런데 예, 가난한 사람들은 벌기도 전에 세-, 쓸 거를 생각하니 잘 벌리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돈을 벌 때는 돈만 보시고 예, 앞으로가 달라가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화려하게 쓰시면 되고 인정받게 쓰시면 되고 그죠? 아주 예쁘게 쓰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이제 일곱 번째가 되겠죠. 그죠? 우리가 예, 대운과 기회를 부자들은 잘 잡습니다. 대운이 왔는데 왜 이럴까요? 세운이 좋단데 왜 이럴까요? 왜일까요? 하기 전에 그것을 뭡니까? 이제는 그 주도면밀하게 분석하고, 그죠? 내가 시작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고 실천해야 됩니다. 근데 대운이 왔는데 가만히 있으면은 무엇이 대운이 될까요? 그죠? 실천하고 행동하고, 그죠? 연습을 또 해야 되고, 그죠? 또 많은 조언을 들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부자들은 대운에 강하고 기회에 강한 거예요. 그리고 묻고 답하고, 그죠? 남의 벤치마킹도 부끄럽지 않은 겁니다. 어떤 친구가 유튜브를, 예, 친구들이 이게 젊은 사람들 요즘 유튜브를 많이 해요. 와서 보고, 아, 그래서 저는 많지는 않지만 지방에서는 하다 보니까 물을 데도 없고, 그래서 제가 하다 보니 많이 물으러 와요. 근데 이분들은 대학생들이고 아주 저 열정도 강한데, 뭐 조금 있다 한 백 일 좀 있다 하면 그날 그만두고, 또 한두 번 만들어 보니까 뭐 저, 아, 영상을 보지도 않고 인기가 없으니까 또 그만두고 이렇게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내가 더 해보라, 멀리 보라, 언젠가는 빛을 발할 것이다. 근데 너무 급한 거예요. 급하다 보니까 몇 분 안 봐주니까, 아, 나는 안 되는가벼, 안 되는가벼, 이렇게 생각을 하고 포, 자포자기를 해버리는 거죠. 또한 다 다른 소재를 찾고, 또 그죠? 어떠한 영상이 남에게 도움이 될까? 또 남의 영상도 보면서, 아, 저런 사람 참 좋구나, 이렇게, 아, 이런 목소리를 하면 좋구나, 이렇게 벤치마킹해서 무슨 나쁜 게 있습니까? 남의 것도 좋은 것을 받아들여서 야, 자꾸 연구하고, 그죠? 또 만들고, 또 뭡니까? 연습하고, 이렇게 해야만이 언젠가는 그 구독자님들이 만족이 되겠죠. 또 그 구독자의 좋은 댓글 하나가, 하나가 또 용기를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새로운 인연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저는 그렇습니다. 아유, 자고 나면 오늘 몇 분의 인연이 들어와 있을까? 아이고, 또 무슨 내가 좋은 예쁜 답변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야, 늘 새로운 인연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그 재미도 엄청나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너무 급하게 뭡니까? 우리가, 어, 쉽게 뭔가 오기를 바라지 말고, 그죠? 대운과 기회에 강한 사람들이 큰 성공을 하는 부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은 대운을 누릴 줄 알고 기회를 잡을 줄 알고 거기에서 큰 성공에 항상 기다리고 끝없는 열정과 쉽게 포기하지 않는 거죠. 포기라는 것은 배추 포기만 포기죠. 인생에서는 포기라는 거죠. 다소, 다소 늦을 뿐이죠. 그죠? 그래서 절대 나이가 많아서 무슨 배운 게 없어서 자본이 없어서 그죠? 아이고 뭐 그 건강이 안 따라서 이런 얘기는 안 하시는 것이 저 성공자들은 하지 않습니다. 그죠? 아, 나이가 많으면 어때요? 지금부터가 빠를 때죠. 그죠? 어느 분들은 뭡니까? 백이 세 되는 그 참 교수님도 지금도 강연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분들, 그분의 이야기가 가장 내 인생에서 가장 좋았을 때였냐? 물으니까 육십 세에서 칠십오 세가 그 교수님이 가장 좋았다고 얘기를 제가 강의를 들었습니다. 늦다고 생각할 때가 빠를 때입니다. 다시 지금 당장 도전해 보십시오. 자, 오늘 이렇게 긴 시간, 예, 강의를 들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혹시, 어, 팔봉쌤을 처음 보시는 분은 좋은 인연을 주시면 큰한 영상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